아, 오늘 하기 전에 자리 좀 배치할게요. 자리 좀 배치할게요.
네?
어, 보민이가 이쪽으로 광희하고 좀 바꿔.
오? 어? 진짜요?
잠깐만, 선생님, 저 유배되는 거예요?
아니야.
왜요?
어, 좀 바꿔봐.
아, 광희 씨가 잘하니까.
아, 보민이가 저번에 밀가루통 있는데 그걸 좀 치워달라 그래가지고 어, 그런 거를 이제 이제 그런 핑계도 없다.
응. 안 보인다 그래서. 응.
아, 네.
보민이 때문에 굉장히 어, 시간이 많이 오버가 돼.
어.
오늘 행동을 좀 빨리
네,
아, 그게
해줘.
네, 알겠습니다.
일 번, 일 번.
빨리 해줘.
네, 알겠습니다.
자,
양조간장 세 숟가락?
두 개. 야, 보민아 몇 개냐?
큰 두 숟가락.
어, 두 개. 오, 야, 네가 가르쳐준다.
오래 했구만. 오래 했어.
뻥 드신다 생각해요.
왜 또 남겼어? 아깝게.
꼬리를 하지 말라 그래서 꼬리를 이만큼 안 쓰는 줄 알고.
선생님, 아. 이 자리에서 약간 아끼게 되더라고요. 아껴 써야 돼요, 선생님, 모든 것들을.
너 왜 그래 도대체? 왜 너, 내 속을 새겨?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잘 안 보이고 안 들려요. 자기네들끼리 얘기하고. 보민아 고생 많았네. 야, 보민아, 나 같으면 하차했어.
너 이리, 너 이리 와.
야, 선생님, 잠깐만요.
하차.
맛을 한번 느껴보셔야 될 것 같아. 자,
반죽할 만한 볼에, 아, 유리볼에
알러지는 없죠?
모르겠는데요.
준비해야 돼.
먹어봐요. 목이 기도가 막히거나 그러면 알러지가 있는 거예요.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먹어봐요.
먹, 먹은 척 할게, 먹은 척.
어?
어, 음, 어, 마맛이 이런 맛이에요?
아니 맛을 느껴봐야 돼요.
어, 맛이 먹은 척.
뭘 먹은 척해? 너 그럼 이거 촬영한 척하고 가 집에.
아, 나 끈, 형, 아, 나 끈적한 거 싫어하는데.
<laughs> 먹어봐요. 어.
저,
아, 어, 이상해.
저 긴급 제안이 있는데요.
네. 마 본연의 맛을.
왜?
오.
태웠어요. 아, 누가 태우나 지금 유심 있게 봤는데 쓴맛이 날걸요?
귀신같이 보셨네, 아주 그냥. 선물이에요.
와, 아 뜨거. 오.
아뜨, 아뜨.
와, 이건 쓰겠는데요.
나는 다 붙여갔어요.
선생님, 제가 오늘 요리도 제대로 못하고 해갖고 분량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서 노래 하나 해도 될까요?
음.
또
오늘 마에 대한 노래예요.
그래, 한번 해봐.
바보 너무 죄송해요.
<laughs> <laughs> 생쇼를 한다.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오늘 더럽게 안 풀리네, 여기. 아.
아이고.
이제 욕까지 나오네.
죄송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아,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일단 못난이로 이렇게.
네.
못난이가 뭐야?
못난이는 뭐예요, 쌤?
보민이 얼굴이 얼굴 반대, 내 얼굴처럼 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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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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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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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그렇게.
아, 무슨 말이에요?
아, 그렇게 해요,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몰라.
광희 얼굴처럼 하자, 광희 얼굴처럼. <laughs> 어.
자,
그럼 나랑 태곤이 형이랑 음악방송 엠씨 좀 소개할게.
어, 네네네.
형 이리 오세요.
그래, 엠씨에.
자, 저는 태곤이고 하세요. 저 엠씨 광희, 엠씨 태곤인데. 그 워너비, 워너비, 워너비.
자, 생방이야, 생방이야, 생방.
내 골든차일드 워너비.
자, two, three, one, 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미네 반찬에서 막간을 이용한 스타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광희고요.
예, 전 태곤입니다.
네, 오늘 최보민 씨가 멋진 무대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어떤 노래죠?
오늘도. 워너비.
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오케이. 네.
와. 와. 오, 눈빛 봐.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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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눈빛이 달라지네.
어우, 야.
어, 달라, 달라, 달라.
오, 오,
아우.
오.
아우, 눈이.
오, 눈이 달라졌어.
아우.
어, 눈빛 틀려, 눈빛 틀려.
아우.
어, 눈빛 틀려, 눈빛 틀려.
아우.
어, 눈빛 틀려, 눈빛 틀려.
어머, 어머, 어머.
야, 어.
아우, 저거 봐.
아!
아.
야, 우리 보민이 오징어 마닐 때는 이러다가 어?
눈빛이 틀려, 눈빛이 틀려. 어.
야, 이 웬일이냐?
요.
야, 너 오징어 손질 할 때 이 음악을 틀어놓고 해라.
오케이.
어, 그래.
어?
자, 우리 배봅시다.
야, 잘한다, 보민이.